나는 선영이다. 마흔둘, 중소기업에서 인사총무를 맡고 있다. 매일 비슷한 서류 더미와 숫자, 회의와 민원 속에서 하루를 마감한다. 집에 돌아오면 남편 재영이 있다. 자상하고 성실한 사람. 일밖에 모르고 피곤에 젖은 어깨로 오늘도 수고했어라고 말하는 사람. 그는 다정했다. 다만 너무 오래, 너무 조용히 다정했다. 어느 날 내 안에서 작은 불씨가 깜빡거렸다. 이유는 사소했다. 퇴근길 거울처럼 투명한 유리문에 비친 내 표정. 생기가 없었다. 여자라서가 아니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스스로에게 묻는 그 질문, 나 이렇게만 살아도 괜찮을까? 그날 밤 나는 방에 불을 낮추고 낯선 번호로 전화를 걸었다. 숫자들을 꾸역꾸역 눌렀다. 전화방. 이런 걸 다시 쓰는 시대가 맞나 싶었지만 화면에 뜬 연결 중 두 글자가 내 심장과 같은 속도로 깜빡거렸다. 낮게 잠긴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여기는 뭐 인연을 기다리는 곳이죠. 나는 말없이 숨을 고르다 목소리를 냈다. 그럼 우린 지금 기다림이 끝난 건가요? 전화 속 짧은 웃음. 저는 준서라고 부르세요. 이름은 굳이 묻지 않을게요. 오늘은. 그의 숨이 이어졌다. 말끝은 조심스러웠지만 온도는 분명했다. 그냥 밤을 함께할 사람을 찾고 있거든요. 우린 오래 통화했다. 무슨 일을 하는지, 무슨 음악을 듣는지, 요즘 가장 감동한 문장이 무엇이었는지. 진부했지만 묘하게 깊어진 이야기들. 나도 모르게 웃었고 오랜만에 긴 한숨을 내쉬었다. 전화를 끊고 난 뒤에도 귓속에서 그의 목소리가 따뜻한 잔향처럼 남았다. 첫 만남은 주말 오후 강을 내려다보는 호텔의 조용한 로비였다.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친 우리는 어색했고 그 어색함마저 설렘의 증거였다. 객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가볍게 울려 퍼지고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 서로의 이름은 확실하지 않았지만 서로의 눈빛은 충분히 분명했다. 그가 가까이 왔다. 손등을 스쳤다. 전류처럼 미세한 떨림이 팔을 타고 어깨로 번졌다. 돌아설까요? 내가 물었다. 그는 고개를 저었다. 잠깐만요. 이 문이 아직 닫히지 않았어요. 그는 벽에 기대 내 어깨를 감쌌다. 숨결이 이마를 스쳤고 초점이 흐려진 내 시야 속에서 그의 윤곽만이 또렷해졌다. 첫 키스는 서두르지 않았다. 입술과 입술 사이에 숨만 왕복하다가 아주 천천히 닿았다. 어쩌면 그 순간 나는 스스로에게 오래 미뤄둔 대답을 하는 중이었는지도 모른다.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대답. 밤은 자연스럽게 길어졌다. 여기까지라는 경계선은 희미해졌다. 우리는 서로의 체온을 기억했고 그 기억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내 목덜미에 남아있었다.
며칠 뒤 또 만났고 한 번 더 만나 서로의 육체를 탐닉했다. 이름을 확실히 말하지 않으면서도 서로를 더 많이 알게 되는 이상한 역설. 그는 활달했고 유혹을 어렵지 않게 다루는 남자였다. 나는 그가 과장되게 웃다가 문득 조용해지는 구간을 좋아했다. 그때마다 그의 눈동자에 비치는 진짜가 보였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재영이 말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친구 한 명 집에 초대하려고. 고등학교 동창인데 사업하는 친구야. 너도 한번 보고 싶을 거야. 성격이 아주 활달해. 내 가슴이 순간 앙하고 오므라들었다. 이름을 묻고 싶었지만 묻지 못했다. 머릿속에 여러 가능성이 빠르게 떠다녔다가 결국 하나의 음으로 내려앉았다. 설마. 초인종 소리가 울릴 때 나는 접시를 들고 있었다. 문이 열리고 밝은 목소리와 함께 재영의 어깨 너머로 그의 얼굴이 들어왔다. 준서. 그도 나를 보았다. 정말 잠깐이었지만 그의 미소가 얼어붙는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나는 접시를 내려놓았다. 손끝이 하얗게 질렸다. 저녁상은 그 어느 때보다 풍성했고 대화는 그 어느 때보다 경쾌했다. 재영은 웃었다. 이야기를 이끌었다. 둘 사이의 오래된 추억, 철없는 시절, 고생담, 이제는 웃을 수 있는 실패들. 나만 입안에서 말이 뭉개졌다. 숟가락을 내려놓을 때마다 테이블 아래에서는 준서의 시선이 무겁게 깔렸다가 걷어졌다. 재영은 술이 약하다. 두 잔째부터 볼이 금세 빨개진다. 너 오늘 컨디션 좋네, 재영아. 준서가 웃으며 잔을 맞댔다. 셋째 잔 즈음 재영의 눈이 반쯤 풀렸다. 소파의 등받이에 머리를 기대고 잠깐만, 잠깐만 중얼거렸다. 그리고 잠들었다. 아주 편안하게, 아주 믿음으로. 나는 부엌으로 물을 가지러 갔다. 준서가 따라 들어왔다. 싱크대 불빛이 우리의 옆얼굴을 얇게 드러냈다. 어느 누구도 먼저 말을 꺼내지 못했다. 물컵이 빈 접시 옆에서 작은 소리를 냈다. 이건 우연이었죠. 그가 말했다. 그렇겠지요. 내 목소리는 생각보다 침착했다. 그런데 그는 내 손목에 가볍게 손을 얹었다. 가볍게라는 단어에 온몸이 너무 쉽게 반응했다. 지금 멈출 수 있나요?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대신 손목에서 팔꿈치, 어깨로 이어지는 그의 손길을 느꼈다. 빛이 흔들렸다. 부엌문 너머 거실 소파 위에 재영이 잠들어 있었다. 내 가슴이 아주 천천히, 그러나 크게 들썩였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서로의 이마에 닿았다. 아주 짧고 치명적인 순간이었다. 그 한 번의 입맞춤이 집 안 모든 문을 닫아버리고 밤을 열었다.
죄책감은 화장실 거울처럼 정면에서 나를 바라봤다. 하지만 나는 거울을 등지고 부엌문을 닫았다. 그리고 다시 열지 않았다. 그날 밤 준서는 택시를 불러 조용히 떠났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내 심장 안 어딘가에서도 똑같이 났다. 딸깍. 다음 날 아침 재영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밥을 먹었다. 어제 내가 먼저 뻗었지. 민망하네. 준서는 재밌지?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숟가락이 국물 속에서 둥글게 돌았다. 내 눈에만 세계가 조금 기울어져 있었다. 며칠 뒤 준서에게서 연락이 왔다. 재영에게도 같은 연락이 갔을 것이다. 캠핑 갈까요? 저 캠핑카 있어요. 일 박 이 일. 재영은 신났다. 야, 진짜? 너 캠핑카도 있어? 회사는? 사장 특권이지. 준서가 웃었다. 나는 그 웃음의 탄력을 알고 있었다. 그 웃음 뒤에 오는 정적의 깊이도. 캠핑장은 강줄기와 산등성이가 만나는 곳에 있었다. 파란 천막들이 그림처럼 박혀있고 불빛은 물 위에 흔들렸다. 저녁 숯불 위에서 고기가 지글거렸다. 재영이 잔을 들었다. 우리 다들 수고 많았다. 선영, 그동안 고생 많았어. 그의 잔이 내 잔에 부딪힐 때 나는 눈을 감았다. 오래된 다정함이 눈꺼풀 안에 번졌다. 그 다정함이 오늘따라 아프게 따뜻했다. 술이 반쯤 도니 재영의 어깨가 다시 기울었다. 나 먼저 들어가서 좀 누울게. 너희는 조금만 더 얘기하고. 캠핑카 문이 닫혔다. 주변이 조용해졌다. 숯불이 이따금씩 작은 별처럼 튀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강가로 걸었다. 바람이 차가웠다. 준서가 따라왔다. 선영. 그가 내 이름을 처음으로 불렀다. 우리 사이에서 이름은 언제나 빈칸이었는데 그 빈칸을 메우는 소리가 내 등을 밀었다. 우린 무모한가요? 우린 솔직하죠. 나는 웃음인지 한숨인지 모를 소리를 냈다. 둘 다일지도. 그는 내 뒤에서 내 팔을 감쌌다. 캄캄한 밤, 물비린 바람, 불빛이 멀리서 흔들렸다. 그의 턱이 내 어깨에 닿았다. 그 순간 나는 분명히 들었다. 이제 돌아갈 수 없겠다는 자기 안의 속삭임을. 입술이 닿았다. 이번엔 더 길고 더 뜨거웠다. 밤 공기가 익어갔다. 별빛이 옅어졌다. 선영, 나랑 가요. 어디로요? 이 밤이 끝난 다음으로. 대답하지 않아도 대답은 이미 정해진 것 같았다. 캠핑카 안에서는 재영이 자고 있었다. 미안해요라는 말이 목구멍에 걸렸다가 삼켜졌다. 말이 바람이 되어 강 위로 흩어졌다. 잠들기 전 나는 캠핑카 안 좁은 세면대 앞에서 물을 틀었다. 물소리가 작은 폭포처럼 쏟아졌다.
거울 속 내 눈이 낯설었다. 이건 사랑일까, 탈출일까? 대답하지 못한 질문이 밤새 천장에 매달려 출렁거렸다. 아침 재영이 물었다. 어제 나 코 골았지? 조금. 미안해. 내가 술이 약해서. 그는 미안해했다. 늘 그렇듯 성실하게 누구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사람처럼. 그 모습이 내 심장을 밀어냈다. 당신은 잘못이 없어. 그래서 더 아파. 집으로 돌아와 며칠을 버틴 끝에 나는 재영과 마주 앉았다. 식탁 위에는 국과 반찬이 놓여 있었고 밥은 식어 있었다. 재영아. 응. 나 다른 데로 가보려 해. 숟가락이 멈췄다. 그의 시선이 내 얼굴을 천천히 더듬었다. 준서지. 나는 거짓말을 할 수 없었다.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아주 길고 무거운 침묵 끝에 그는 입술을 깨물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잘못한 거 없어. 당신은 충분히 좋은 사람이야. 너무 좋은 사람. 그런데 왜? 나는 대답 대신 눈물을 흘렸다. 수십 번을 연습한 말들이 물에 번진 잉크처럼 번졌다. 미안해요. 그날 밤 나는 작은 캐리어를 꾸렸다. 서랍에서 오래된 사진들을 빼고 두 장만 남겼다. 첫 여행에서 서로 찍어준 사진, 아무 이유 없이 웃던 어느 여름날 사진. 그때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지. 더 이상 바라볼 수 없게 되었을 때 사랑은 끝나는 걸까? 현관문 앞에서 신발을 신다가 나는 현관벽에 이마를 댔다. 차가운 벽이 이마를 식혔다. 문 손잡이가 손바닥 안에서 뜨겁게 뛰었다. 밖에는 준서의 차가 대기 중이었다. 문이 열리고 익숙한 향기가 밀려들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나는 탔다. 문이 닫혔다. 딸깍. 우린 잠시 도로를 달렸다. 말이 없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온 낮은 기타 소리가 대화를 대신했다. 어디로 갈까요? 준서가 물었다. 바다가 가까운데. 좋아요. 오늘 밤은 바다에서 자죠. 그는 바다를 잘 아는 사람처럼 길을 골랐다. 파도가 검은 보자기처럼 해안을 덮었다가 물러났다. 바닷바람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었다. 차 안은 작았지만 포근했다. 우리는 말없이 서로의 손을 잡았다. 손길이 오래 붙어 있었다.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로 이별과 시작이 동시에 흘렀다. 그날 밤 우리는 작은 숙소에서 잠들었다. 불을 낮추고 서로의 이마에 입을 맞추고 포옹으로 긴 숨을 나눴다.
더 자세한 말은 필요하지 않았다. 몸은 충분히 말이 되었고 말보다 정확했다. 잠들기 직전 그는 말했다. 내가 당신을 선택한 게 아니라 당신이 나를 살렸어요. 우린 서로를 살렸겠죠. 그는 웃었다. 밤이 우리를 덮었다. 새벽 나는 혼자 바다를 보았다. 사랑은 도망일까 귀환일까? 바다는 대답 대신 파도 소리로만 응답했다. 그리고 내가 이해한 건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나와 다르다는 사실. 나는 어제보다 솔직했고 어제보다 잔인했고 어제보다 살아있었다. 며칠 후 우리는 작은 원룸을 얻었다. 짐을 풀고 커튼을 달고 냄비 하나와 접시 두 개를 샀다. 낮에는 각자 바빴다. 밤이면 서로에게 돌아왔다. 처음에 불꽃은 일상으로 가라앉았고 불꽃 대신 따뜻함이 남았다. 어느 날 그가 늦었다. 문자도 전화도 없었다. 내 심장은 예전의 습관대로 불안과 상상 사이를 왕복했다. 혹시 또 다른 누구에게. 문이 열렸을 때 나는 담요를 움켜쥐고 서 있었다. 미안. 거래처와 회의가 길어졌어. 그는 내 긴장을 읽었다. 난 당신한테서 도망치지 않아요. 나는 의자를 끌어 그와 마주 앉았다. 우리 약속해요. 서로에게 정직하자. 숨기지 말자. 사랑이 불꽃일 때도 재일 때도. 그는 내 손목을 가만히 감싸고 고개를 끄덕였다. 약속. 창밖으로 비가 왔다. 빗줄기가 유리창을 가볍게 두드렸다. 우리는 가만히 손을 포개고 이마를 맞댔다. 키스는 처음보다 조용했다. 조용하지만 깊었다. 그 밤은 우리가 만든 새로운 문이었고 그 문을 지나며 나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가끔은 생각난다. 식탁의 반찬들, 재영의 웃음, 소파에서 잠들던 그 편안한 숨. 나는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다. 그 사람의 다정함으로 살아온 시간들을 부정하지 않는다. 다만 다른 다정함을 내가 선택했을 뿐이다. 누군가 말하듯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숨이 닿을 곳을 찾는 문제. 나는 이제 내가 숨쉬는 방을 안다. 어느 늦은 밤 준서가 물었다. 선영, 후회해요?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저었다. 사랑은 언제나 누군가를 다치게 해. 우린 최대한 정직하려고 했고 그게 다는 아니어도 필요했어. 그는 내 어깨에 얼굴을 묻었다. 그럼 조금만 더 정직해 볼래요? 나는 당신이 없으면 겁이 나요. 나는 웃었다. 나도. 라디오를 켰다. 늦은 시간 진행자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흘렀다. 우리는 같은 헤드폰을 한쪽씩 나눠 끼고 같은 노래를 반씩 들었다. 가사를 다 듣기도 전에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다. 이 순간만큼은 모든 해석이 필요 없었다. 우리가 여기 있고 우리가 서로를 선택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했다. 이야기를 마치며 나는 나에게 말한다.
문을 닫고 밤을 열었다. 그 밤은 도망이 아니었고 새벽으로 가는 길이었다. 누군가는 우리를 비난할 것이다. 누군가는 이해할 것이다. 그러나 그 누구의 문장도 우리 대신 숨 쉬어주지 않는다. 나는 오늘도 숨을 쉰다. 내 옆에서 같은 박자로 같은 속도로 숨을 쉬는 사람과 함께. 그리고 언젠가 다시 내가 나에게 물을 때 괜찮을까? 정말 이 길로 맞을까? 그때도 나는 대답할 것이다. 응. 나는 지금 살아있다.